코로나가 갑자기 너무 심해지고 4단계가, 거리두기 4단계가 시작되어서 확실히 저희 동네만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줄었어요. 사람이 있어도 2명씩밖에 안 다니네요. 거의 혼자 다니는 것 같아요. 거리두기가 필요한 시기죠. 안전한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지 안부를 묻습니다. 모두 안전하셔야 돼요. 조심하세요. 어디서 어떻게 걸릴지 몰라요. 귀여운 친구. 산도 안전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시거든요. 마스크를 아예 대놓고 안 쓰고 다니세요. <laughs> 그럴수록 저는 꽉 조이겠습니다. 엄마랑 등산이긴 한데 저희 엄마는 걸음이 조금 많이 느리세요. 저는 살짝 빠른 편이고, 빠른 편도 아니에요 사실. 엄마가 많이 느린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엄마랑 같이 등산은 가지만 거의 따로 걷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싶기도 하지만은 저는 엄마가 없으면은 산을 안 타고, 저희 엄마도 제가 없으면은 산을 안 타요. 엄마는 정상까지 보내고 저는 중간까지 갔다가 내려올 생각입니다. <laughs> 아, 행복합니다. 걸어서 행복합니다. 기억하시나요?
뭔 나무, 비둘나무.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그걸 했는데 어떻게 먹다 보니까 약간 맛이 갈라져.
찍었던 곳인데
이제 맛갈라서 먹어야 되니까.
그때는 겨울이었죠.
그냥 버릴까봐. 그런 거 버리는 걸 못 버리겠어. 근데 이상하게 맛이 갈라가는 것도 먹어도 차이가 안 나.
그때 여기서 책을 골라가지고
사장님이 이제 이통을 만든대 가서
조카 책을 읽어줬었죠.
나와.
자식 보고 싶네.
근데 잘 먹어.
아주 작은 북카페입니다.
해줘도 잘. 근데 매운 걸 좋아해. 그 매운 짬뽕 같은 거 그런 걸 좋아해.
그런데 그래도 그 저기 뭐야, 그 중에서 그래도 안 먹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짬뽕 먹고 싶네.
없어.
없어요?
다 잘 먹어. 그거 저거 있잖아. 이제 회를 떠오면은 그 새콤달콤 이제 무를 채쳐가지고 소라 하나 썰어 넣어서 이렇게 무쳐오는 게 있어.
아, 맛있겠다.
근데 그게 이제 남으면은 못 버리고.
이게 비가 올려면 오고, 비가 올라면 오고, 안 올라면 안 오고 하던가. 이거 너무 습한 날씨가 저를 좀 힘들게 하고 있어요. 땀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토요일 날이었나 일요일 날이었나 가자 그랬는데 엄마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못 갔잖아.
와, 이 나뭇잎 같아 보이는데 벌레예요. 저기 발이 보이죠? 진짜 신기하다, 아니. 헐. 배추잎까지 생겨가지고. 저게 뭐야. 너무 신기하네. 나비야.
이제 제 핸드폰 용량이 다 꽉 차서 집에 가서 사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핸드폰 용량은 큰 거를 사도 부족한 걸까요? 제 핸드폰만 말썽인 것 같아요. 용량 정리 잘 하시는 분 저 방법 좀 알려주세요. 그럼 모두 시원한 여름 보내시고 저는 엄마랑 등산 미션 성공입니다. 그럼 모두 안녕.